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사를 맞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듀피센트 치료를 받고 있는데 오늘은 부득이하게 제가 스스로 주사를 놔야 하는 날이라서 어떻게 혼자 주사를 놓는지 혼자 주사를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주사를 놓는 건 처음이고요. 처음이라서 되게 몇 주 전부터 이 생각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듀피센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 자세한 그런 self injection을 할 수 있는 그 동영상이 나와요. 가이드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보면서 계속 예습을 하고 이 막 연필을 가지고 연습을 했어요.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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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허벅지로도 연습해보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뱃살이 지금 올해 쿼런틴으로 살을 많이 쪄서 뱃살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뱃살이 하는 것이 가장 편하지 않겠냐는 결론을 내렸고, 뱃살을 이용해서 배 부위에다가 인젝션을 주사를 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행 연습을 충분히 거쳤고요. 주사 맞는 거에 대한 제가 두려움은 없는데 주사는 많이 맞아봤잖아요, 어릴 때부터. 그래서 그거는 괜찮은데 주사를 직접 놓는 거는 또 다른 얘기더라고요. 주사를 직접 놔본 적이 한 번도 없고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약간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세계의 많은 듀피센트를 이용하는 분들이 자신이 스스로 이제 주사를 놓는 그런 사진이나 그런 얘기들을 많이 쉐어를 해줬어요. 그런 거를 보면서 이제 자신감을 좀 얻었죠. 아, 저 사람들도 다 하니까 나도 할 수 있겠다. 충분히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 일단은 이 주사기를 이제 색깔이나 이런 것이 정상인지 확인을 한 다음에 상온에 둬서 지금 충분히 이 온도가 맞춰진 상태고요. 주사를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이 돼서 먼저 뱃살을 준비해 줍니다. 알코올 솜이 있어야 돼요. 제가 알코올이 있는데 알코올 휴지가 없으니까 휴지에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빼주고 이 상태에서 주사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했습니다. 희한한 게 누가 다른 사람이 놔줬을 때보다 <laughs> 별로 다른 사람이 놔줬을 때보다 제가 스스로 놓으니까 훨씬 안 아프네요. 뭐지? <laughs> 그건? 네, 저도 이제 스스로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듀피센트 치료 잘 받으시고 깨끗한 피부로 또 행복하게 생활하시길 바래요.